말씀과 함께 학교 가는 길. 그런데 다마스쿠스에는 아나니아라는 제자가 있었다. 주님께서 환상 가운데서 아나니아야 하고 부르시니 아나니아가 주님 여기 있습니다 하고 대답하였다. 주님께서 아나니아에게 말씀하셨다. 일어나서 곧은 길이라 부르는 거리로 가서 유다의 집에서 사울이라는 다소 사람을 찾아라. 그는 지금 기도하고 있다. 그는 환상 속에 아나니아라는 사람이 들어와서 자기에게 손을 얹어 시력을 회복시켜주는 것을 보았다. 아나니아가 대답하였다. 주님, 그가 예루살렘에서 주님의 성도들에게 얼마나 해를 끼쳤는지를 나는 많은 사람에게서 들었습니다. 그리고 그는 주님의 이름을 부르는 사람들을 잡아갈 권한을 대제사장들에게서 받아가지고 여기에 와 있습니다. 주님께서 그에게 말씀하셨다. 가거라. 그는 내 이름을 이방 사람들과 임금들과 이스라엘 자손들 앞에 가지고 갈 내가 택한 내 그릇이다. 그가 내 이름을 위하여 얼마나 많은 고난을 받아야 할지를 내가 그에게 보여주려고 한다. 그래서 아나니아가 떠나서 그 집에 들어가 사울에게 손을 얹고 형제 사울이여, 그대가 오는 도중에 그대에게 나타나신 주 예수께서 나를 보내셨소. 그것은 그대가 시력을 회복하고 성령으로 충만하게 되도록 하시려는 것이오 하고 말하였다. 곧 사울의 눈에서 비늘 같은 것이 떨어져 나가고 그는 시력을 회복하였다. 그리고 그는 일어나서 세례를 받고 음식을 먹고 힘을 얻었다. 다마스쿠스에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 아나니아가 있었습니다. 주님은 환상 가운데 그를 찾아오셔서 말씀하십니다. 곧은 길이라고 불리는 거리에 있는 유다의 집으로 가라고 말씀하십니다. 그곳에 사울이라는 사람이 기도하고 있고 그를 찾아가라고 말씀하십니다. 사울 역시 기도하는 중에 환상을 봅니다. 아나니아라는 사람이 와서 자신에게 손을 얹자 시력이 다시 회복되는 환상이었습니다. 주님은 아나니아에게 사울에게도 이런 환상을 보여주셨음을 말씀하시며 그를 찾아가 그를 다시 회복시켜 줄 것을 명령하십니다. 하지만 아나니아에게 이것은 매우 큰 용기가 필요한 일이었습니다. 그리스도인들을 닥치는 대로 잡아 감옥에 넣는 사울의 소문은 다마스쿠스에도 퍼져 있었습니다. 그가 알기로 사울은 그리스도인들을 잡기 위해 다마스쿠스에 와 있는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주님은 이방인들에게 복음을 전하기 위해 사울을 선택하셨음을 말씀하십니다.
아나니아는 사울이 두려웠지만 사울이 변화될 것이라는 주님의 말씀을 더 의지합니다. 그래서 그는 용기 있게 사울을 찾아갔고 사울을 형제로 부릅니다. 그가 사울에게 손을 얹자 사울은 시력을 회복하고 세례를 받습니다. 아나니아는 매우 용기 있게 행동했고 사울을 변화시키는 주님의 일에 참여합니다. 묵상해 봅시다. 그리스도인들을 잡아 감옥에 넣는 인물로 악명 높았던 사울을 찾아가는 아나니아의 심정을 상상해 봅시다. 그는 주님의 말씀만을 의지하여 사울을 찾아갑니다. 이 장면이 어떻게 다가옵니까? 내 주변에 복음을 전하고 싶은 사람이 있습니까? 복음의 능력을 의지하여 그 사람에게 예수님에 대한 이야기를 들려주는 것은 어떨까요? 주님이 용기를 주시길 기도합시다.